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코노마이저 코일에 파공이 나가지고 지금 요렇게 지금 스팀이 뿜어져 나오고 있죠. 이 스팀이 뿜어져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에코노마이저 안에 파공이 났는지 안 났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항해 중에 cascade tank 저희가 보충을 하잖아요. 하루에 0.5톤이 소모된다. 그러면 꾸준히 0.5톤이 소모되다가 갑자기 막 한 하루에 4톤, 3톤이 소모된다. 그러면 어디 새는 거거든요. 그럼 스팀이 어디 샌다는 거는 어디서 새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 여러 군데가 있겠죠. 지금 보는 것처럼 에코노마이저에서 셀 수도 있고, 그리고 보일러 bottom blower 밸브 시트가 안 좋아서 셀 수도 있고, circulation pump grand packing 타입일 경우에는 grand packing에서 물이 엄청 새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스팀 라인이 터져서 벙커 탱크 스팀 밸브나 그런 쪽에서 터져서 그럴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여러 가지 중에 이제 하나하나 하나씩 찾아서 확인을 해봐야 돼요. 자, 오늘처럼 이렇게 에코노마이저 안에 파공이 나면 물이 정말 정말 빨리 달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안에는 이렇게 열어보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잘 몰라요. 왜냐하면 저렇게 스팀이 뿜어져서 물이 고일 새도 없이 다 증발해 버릴 거거든요. 이렇게 우선 영상 하나 볼게요. 영상 보면 지금 장난 아니죠. 이런 식으로 만약 스팀이 샌다. 근데 우리가 이제 찾을 수 있는 곳 다 찾아봐서 아니다 싶으면 보통 에코노마이저 엔진 정지하고 에코노마이저를 한번 열어봐요. 에코노마이저 딱 열면 딱 티가 나요. 막 소리가 심하게 날 거고, 아니면 지금은 이제 보기 쉬운 위치라서 그렇게 되지만 이제 안쪽에 들어가서 씩 보면 흰색 연기가 나는 데가 있을 거예요. 흰색 스팀이 뿜어져 나오는 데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거 이제 용접하면 됩니다. 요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난이도 중급 조금 그렇고, 만약에 이제 코일 안쪽에 그렇다 그러면 이제 코일을 절단해서 plugging 하는 방법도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용접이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코일 절단 없이 용접만 하려고 합니다.
먼저 용접을 하려면 안에 사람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에코노마이저 온도 보면 지금 정박 중인데도 145도예요. 그러면 항해 중에면 거의 250도 막 이래 올라갈 거거든요. 그러면 안에 엄청 뜨거워요. 그럼 안에 엄청 뜨겁다. 그러면 먼저 그 엔진 정지시키고 관련된 밸브를 다 잠궈줘야 돼요. 그럼 관련된 밸브가 뭔데요, 기관장님? 먼저 boiler circulation pump 끄고요. 보일러 입출구, 에코노마이저 입출구를 잠궈요. 그리고 필요시 밸브가 샌다. Boiler circulation pump도 잠글 수 있는 거 싹 다 잠그세요. 그럼 이제 온도 떨어질 거거든요. 왜냐하면 저기 뭐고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게끔 inspection hole도 열어놨겠고 양쪽 다 열어놓고 하면 이제 조금 빨리 식을 거예요. 식어도 엄청 뜨겁죠. 엄청 뜨겁고 이제 위치 딱 파악됐으니까 용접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용접을 하면 돼요. 이게 조기장이 잘하면 뭐 잘 되는 거고 뭐 못하면 개고생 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도 지금 또 파공이 났어요. 이 에코노마이저 파공이 잘 나는 부위가 용접, 그러니까 이 파이프랑 파이프를 용접한 부위에서 잘 파공이 나요. 그리고 진짜 터무니없이 이 파이프랑 파이프가 용접된 부위 말고 다른 데서도 파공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 이유는 여기 이제 카본이 겁나 묻어 있어요. 카본이 겁나 묻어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backfire가 아니고 불이 일어났어요. 불이 일어나면 여기가 이제 다른 데보다 더 뜨거워져 가지고 여기가 이제 녹아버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파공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에코노마이저 수세 꼼꼼히 하라는 이유예요. 에코노마이저 수세 꼼꼼히 안 하면 어떻게 되는데요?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에 묻어 있는 카본들이 이제 열받으면서 탈 거예요. 타면 여기 또 이제 스트레스 받으니까 또 파공이 날 거예요. 그래서 에코노마이저 자주 자주 그리고 꼼꼼히. 그리고 만약에 물로 수세하는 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에어로 해요. 에어로 가뿐하게 하고 빨리 마무리 짓습니다. 그럼 에어로 하면 자주 자주 하면 돼요. 자주 자주 하면 되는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파공이 나는 거예요. 요런 데는 이제 파공을 용접을 하면 돼요. 용접을 하고 물밸브 열어서 수압 테스트하고 쓰면 되는 거고, 만약에 내가 용접할 수 있는 부위가 아니야. 요 안쪽에 파공이 났어. 그러면 사람 손이 안 들어가니까 용접이 안 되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코일을 절단할 거예요. 기관장님 코일 어떻게 절단하는데요?
이렇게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저희는 9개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출구측, 입구측. 근데 만약에 하나, 둘, 셋, 얘가 파공이 났다. 얘 코일이 파공이 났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얘를 절단하고요. 얘를 만약에 이렇게 절단을 해요. 절단하고 여기 plugging 놓고 반대편도 또 똑같이 세 번째 절단하고 plugging 해요. 이거 정말 정말 잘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생 코일 죽일 수도 있거든. 생 코일을 죽일 수가 있어요. 멀쩡한 코일을 죽일 수가 있으니까요. 진짜 이거 할 때 기관장님이 확인 딱 잘 해가지고 이게 세 번째에서 새는 건지 네 번째에서 새는 건지 두 번째에서 새는 건지 확인하고, 또 자르기 전에도 지금 내가 자르는 게 이게 세 번째 코일인지 네 번째 코일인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오늘 이렇게 에코노마이저 파공 났을 때 어떻게 용접하고 어떻게 절단해서 메꾸라 치는지, 그리고 만약에 cascade tank가 물이 자꾸 줄어든다 그러면 어디에서 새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질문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있는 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